상철님께서 보내주신 건데 제가 지금 먹겠습니다. 요거 어, 피자 파스타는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해서 올려서 먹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오 분이 안 돼서 어, 일단 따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느 분이 보내신지 이거는 모르겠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게, 이게 양이 안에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얹어가지고 이걸 어, 하거든요. 어, 정말 맛있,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는 어, 제가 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연어를 파, 어, 해가지고 아이들 지금 잘 놀고 있습니다. 다. 음, 우리 고윤영님께서 보내주신 거 지금 금방 좀 깔고 이렇게 정리하면서 어, 안 먹어보겠습니다. 젓가락이 좀 별로라서 그렇지. 음. 아, 감사합니다. 잘 얼렸어, 얼려져 있어. 어이구, 어이구. 이게 지금 어, 좀 얼려져 있었어. 음, 밖에 차가지고 밖에도 놔뒀거든요. 이거를 음, 이렇게 해서 예, 신상철이 너무 고마워서 제가 대접을 해줘도 모자랐는데 이렇게 해서 예, 너무 감, 감사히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와, 레몬 안 해도 음, 어, 오늘 영양 보충 정말 잘하네요. 음, 너무 감사합니다. 이 귀한 걸 주셨어요. 예, 피자도 해 먹을 수 있고, 아, 너무 좋네요. 우리 풀피리님께서 또 인덕션을 주셔가지고 이거는 그냥 먹는 거니까. 음, 이게 지금 아까 애기한테 물려가지고. 아, 맛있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마귀 때문에 밥 먹는데 시간이 많이, 많이 걸려요. 어, 애기들 잘 놀고 있어요. 음. 음, 청소 하나하나씩 좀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소중하게 보내주신 물건도 지금 하나하나 하고, 밥, 밥솥에 밥 했어요. 저기 밥솥에 밥하고, 가수 정가인 언니가 주셨던 이, 이거, 예, 아직 요만큼 남아있어 먹을, 먹고, 이 김치도 저번에 그 어느 분께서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예, 이게 이제 밥을 해서 먹어야 되니까 집에서. 음. 아, 너무 좋네 이거.
음, 이게 밖에 나놓으니까 얼어가지고 너무 좋아. 음, 이게 원래 포크를, 포크를 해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음, 음, 빨래를 네 번째 하고 있어. 그래서 먹고 싶어가지고. <laughs> 응? 나 와사비가 들었어. 애들 못 적어. 응? 이거 내 부스 써야 되겠어. 에헤, 누구야, 누구야? 두시네, 지금. 어허, 새벽에 일어났고, 이때까지 앉아보지도 못했어. 응. 정리정돈 하느라고. 왜, 왜? 왜, 왜? 애기들 잘 놀고 있습니다. 엄마가 와가지고 이제. 아우, 너무 맛있네. 세상에. 음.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안 되니까 이만큼만 먹고, 이만 한, 이거 다 먹고. 아, 해피가 저기 해달라고, 올려달라고. 너무 감사합니다.